그냥 존나게 웃어볼까?
귀엽다. 오히려 웃는 게 더 귀엽다.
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거.
그냥 막 너무 어색해 못하겠어.
거짓말해봐. 똥.
짜증나.
곱등이 아니냐고, 곱등이.
야, 쳐다봐, 쳐다봐.
이쁘다.
귀여운데?
그니까.
빵
뒤로 눌러. 아, 에이.
아니야, 됐어.
예원이 매니큐어 발랐네? 나 이제 봤네? 오.
너랑
웬일로 오늘 생일이라고 매니큐어까지 발랐어?
원래 하면 안 되는데.
어머 어머.
이거 어때? 잘 나왔다.
껴주세요.
저는 여기를 생각했거든요. 이쁘다. 하다가 이게 만약에 그치? 응. 커플 반지지요. 야.
어머님이 주신.
<laughs> 엄마 돈, 내 생색.
이렇게 전체적으로 나오게. 아니면 그냥 앞에서 찍어. 자기야, 그
형 여기다 보내. 이거 왜 먹는 거야?
김태유, 그만해.
오. 만만한 게 나야. 아니 예쁘게 하네. 아내가 별론데?
아니 이게 불이 켜면은 유료라고.
그러니까 너가 이렇게 불이 나게 이렇게 얘기를 해도 켜줘.
그러니까 이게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있어?
빨리 켜줘.
아니, 그러니까 이걸 보고 기분이 좋은 거야.
이런 거 해주라고 막 손가락 막 갖다 끼우고 해줘야 된다.
기대 기대 기대.
맥주 없어 이 새끼.
진짜 없다.
알았어. 왜 나만 째려봐? 너 원했으니까 얘한테 사인.
얘한테
야, 놓고 하나, 둘, 셋.
아.
덤벼, 덤벼.
던지지 마라. 나 아니라고.
일로 와, 씨, 알아. 일로 와, 얘. 일로 와.
얘 뭐하고 있니?
뭐야, 이거, 씨, 뭐야, 뭐.
나한테 오지 마. 개새끼들아. 아니야. 꺼져.
뭘 꺼져?
아니야.
뭐야? 완전 여기 있었대? 콩으로 안 보이세요? 콩으로? 아까는 콩으로 계속 나오죠.
영주 출연할래?
흔들어.
영주 출연할래?
흔들어, 영주야.
흔들어. 아니, 왜 저 쌍놈 흔들어. 빨리 흔들어줘. 어디 가는 건데?
나 빨리 뛰어가봐.
네가 먼저 가봐, 영주야. 네가 더 빠르잖아, 나보다.
왜 이렇게 깡패야?
화가 나서 내가 왜 화가 난 거야? 짜증나게. 이영주가 화가 나야 돼. 난 진짜 얘기를 15번 했는데 지가 안 들은 거야, 영주야. 알고 있지? 내가 지금 다 말해서. 여기까지 보자.
어, 귀여워.
귀엽지?
어, 뭐야. 감사합니다.
야, 얘랑 얘랑 바뀌었잖아.
아, 그럼 빠지면 되지. 네가 그런 거 빨리 꽂았어야지, 영주야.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, 소원. 닭발 먹게 해주세요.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부끄러워하지 마. 부끄러워하지 마.
여기 나온 거 처음이야.
익숙해져. 금방. V 한 번만 해주세요.
아니, 2, 2, 3, 5, 6, 7. Happy, happy birthday! Happy, happy birthday! 영주 happy, happy birthday! 내가 네 니 웃고 있잖아 지금.
내일 모레 26인데 소감이 어떻습니까?
내가 그래도 너네보다 더 젊어.
<laughs> 그거랑 다르잖아.
만으로는 내가
어? 우리 똑같이 26이야, 그래도. 생일 축하드려요, 공주.
에.
보고 싶어 이제?
올 거지?
아, 짜증나게 하네 이러니까. 감정 잡고 있잖아 지금.
근데 너네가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나? 중학교야, 초등학교야? 중학교 때?
중학교 때부터
내 10년 친구야.
꺼지세요.
우리 중학교 때.
아니 용주가 나 너무 따라다녔어. 나 니트 새로 샀는데.
<laughs>
자랑 좀 해. 너무 추워.
이거 봐. 이거 뭐야, 이거.
화장품 여기고. 화장품 여기. 조용. 조용히 하.
안 먹어!
화했어, 화했어.
다 했어?
화했어.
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? <laughs>
빨리 가요, 빨리. 다 하늘색이니까 하늘색 가자.
용주 가지고 싶은 거 골라. 용주 생일이니까.
8개나 골라온 거야?
골라.
뭘로 할까?
예은이 어때?
그냥 파란색으로 맞출까?
그래? 근데 파란색 없긴 해. 인생!
근데 아싸리 파란색으로 다 한
야, 근데 이거 괜찮다. 어어어.
아니, 우리 진짜 하늘하늘하다.
개.
왜냐면 네 잠옷을 입었기 때문에 너 다 파란색이잖아.
<laughs> 다 하늘하늘하다.
오, 나쁘지 않은데?
맘에 들어.
응.